문재인 대통령이 6월 6일 현충일 추념사에서 독립투사 김원봉 선생을 언급하면서 좌우 극단적인 이념 대립의 시각을 멈추자라고 말씀하셨는데, 이에 대해서 한국당 전희경 대변인은 귀를 의심케 하는 추념사다. 청와대와 집권 세력이야말로 우리 사회의 가장 극단에 치우친 세력이다. 이렇게 말씀하셨고, 차명진 전 의원은 이런 식의 입에 담을 수 없는 말을 했으며, 나경원 원내대표는 또 우리 사회를 분열시켰다. 겉으로 통합을 내걸지만 균열을 바라고 대화를 바란다고 하지만 갈등을 부추기고 있다. 김학용 의원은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해치는 발언이다. 김진태 의원은 그동안 대한민국 정체성을 허무는 일에 골몰하더니 이제 아주 커밍아웃하는 건가. 자유한국당 여러분, 새누리당 시절의 모습에서 배울 게 있습니다. 보세요. 이은재, 김영우, 김무성, 김을동 등의 새누리당 최고위원단이 약산 김원봉 선생의 일대기를 다룬 영화 암살을 보고 이렇게 대한독립만세를 부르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당시에 많은 새누리당 의원들이 김원봉 선생을 언급하면서 또 이종걸 더불어민주당 의원의 할아버지 이회용 선생도 언급하고 하면서 화기애애하게 좌우의 극단적인 이념 대립을 얘기하지 않고 독립과 해방을 위해 다 함께 힘쓴 분들의 노력에 대해서 폭넓은 민족사적 관점에서 아우르려는 그런 제스처를 보이고 발언을 한 그 새누리당 시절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걸 부정하고 싶다면 여기 만세삼창을 한 현재의 자유한국당 소속 인사들 다 비난하고 제명하셔야 앞뒤가 맞는 것이겠죠.